맞추는 시간입니다. 자, 연습 게임 먼저 해볼게요. 자, 지금 작가님이 그리고 있는 몇 개일까요? 오! 자신만만해. 다리는 여덟 개예요. 집게손은 빼야 돼요. 자, 손은 빼야 돼요. 이거는 빼야 돼요. 네, 집게손은 빼야 됩니다. 바다거북은 오래 사는 게 특징이에요. 평균적으로 몇 살까지 살까요? 친구죠. 자, 그럼 문제, 문제 집중하세요. 자, 해마는 알을 낳아요. 그 알을 자, 새끼는 받아서 키워주기만 해요. 자, 이 친구 누구일까요? 오, 정답. 그럼 옥토퍼스 스펠링은? <laughs> 그래도 물고기가 아닙니다. 자, <laughs> 물고기가 아닌 포유류과에 속해요. 우리 상어의 어자가 한자어로 물고기 어자고요. 알을 낳아서 아가미로 호흡을 합니다. 햇님이에요, 햇님. 네. <laughs> 자, 마지막으로 만나볼 친구는 그럼 박수 한번 맞게 부탁드릴게요. 자, 우리 여러분들 직접 해보니까 어때요? 시원.